중요한 분 모셨습니다. 전영기 중앙일보 칼럼니스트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워낙 유명한 분이시라, 예, 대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laughs> 사실은 오늘 말이죠, 이렇게 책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시청자 여러분들. 이야, 예, 과유불급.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대한민국 이 정치가 말이죠, 예, 이 모자른 법 못하게 넘쳐갖고 말이죠, 아주 그냥 정신이 없습니다. 예, 참 이렇게 경제는 참 이렇게 좀 넘치고 흐르면 좋을 텐데 이 정치가 그냥 국민들을 힘들게 하니까요. 이렇게 한번 또 새로운 책이 나와서 소개도 해드릴 겸 또 그리고 예, 이 안에 있는 내용이요, 지금 정치 현실을 다 예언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연도별로 돼 있는데요. 저도 잠시 봤습니다. 예, 얼마 전에 나온 책이라 벌써 초판이 다 팔렸어요. 없어요. 예, 지금 재판을 찍고 있다는데 이렇게 연도별로 쫙 돼 있어서 이걸 보면요, 대한민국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국과 관련된 정치 상황 예리하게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이렇게 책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예.
자, 지금 말이죠, 이 조국 사태, 게다가 여러 가지 상황도 있지만 이렇게 책이 나왔는데 그래도 일단 책부터 한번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과유불급은 제 33년 제가 정치부 기자 생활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합니다.
네.
권력은 스스로 부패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항상 그 권력을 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
예.
언론이 쳐야 되고 야당이 견제해야 되고 그리고 시민사회가 감시해야 되죠.
그쵸.
33년 제가 정치부 기자를 하면서 얻은 하나의 그 직업으로서의 저희 태도의 하나의 그 포인트는, 권력은 이쪽 권력이든 저쪽 권력이든 여든 야든 진보든 보수든 모든 권력의 그 일탈, 이거를 정치부 기자들이 언론이 그 견제를 해야 된다.
예. 예.
이거를 저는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 결론은 어떤 정권이든 어떤 성격의 정권이든 이 헌법의 테두리 안에서 법치 위에서 삼권의 자유시민사회의 그 본질 속에서 그 안에서 움직여야 된다.
예. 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 박근혜 정권은 박근혜 정권대로 넘친 바가 있고 지금 정권은 그 넘친 또 다른 방식으로 넘치는 바가 있고 이건 아니다.
네.
자유시민 사회의 테두리 안에서 좀 움직여달라. 이런 간절한 그 대한민국을 향한 그 간절한 호소입니다.
예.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문재인 대통령을 향한 간절한 호소입니다.
예. 예.
과유불급하지 마십시오.
예.
과한 것은 모자람보다, 원래 이 과유불급의 뜻은 과한 것은 모자람과 같다거든요.
아, 네네.
사실은 그렇습니다. 공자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저는 하나 더 깨우쳤습니다. 과한 것은 모자람보다 못하다.
차라리 나아가지 않을지언정 과하게 가지 맙시다.
예.
이 말씀을 간절하게 문재인 대통령과 이 살아있는 권력과 이 대한민국 자유시민들한테 참 호소하는 마음으로 썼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JTBC 창립 멤버입니다. 예, 초창기 한 1년 동안 뉴스를 싹 진행했고요. 아, 엄청나게 저도 많이 봤습니다. 예. 아우, 또 뉴스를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워낙 뭐 좋은 칼럼을 쓰시니까, 아, 그래도 뭐 전영기 칼럼 그러면 딱 보고 난 뒤에, 아, 그렇구나.
아이, 그럴 생각 없습니다. <laughs>
아, 기분 좋아진다. 그렇지. 이거지! 이런 그 필력이라고 그럴까요? 그 느껴지는 힘이 강하게 느껴지는데요. 이 안에 다 담겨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필력과 그 혜안, 그걸 한번 오늘 들어보고 싶습니다. 너무 혼란스럽죠, 시청자 여러분들. 뭐 정신이 없습니다. 뭐 조국 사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뭐 하면서 좀 여당은 진짜 뭐 마치 탱크처럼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이 조국 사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거라고 전망하십니까?
혹시 오해를 사실까 봐 한마디만 좀 드리면, 저는 정말 이거 제 33년에 저의 마음에 늘 간직하고 있는 양심입니다.
예, 예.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닙니다. 저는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고, 저는 옛날에 오바마 대통령이 민주당 전당대회 대통령 후보가 되면서 우리 민주당에는 이라크전을 지지하는 당원이 있고 이라크전을 반대하는 당원이 있다.
에, 상식파. <laughs> 네. 음.
이 모두 애국이다.
음.
이 두 가지 애국을 모두 우리는 애국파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정말 나라 살리는 심정으로 매우 49%의 과유불급하자는 주장이라는 거, 혹시 오해를 어느 쪽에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하여튼 뭐 아주 객관적인 또 이 평가고 또 취재한 내용이니까요. 잘 귀담아 들으면은 아주 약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과유불급 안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예, 요거 꼭 한번 여러분들, 아, 이거 다 팔렸는데, 아, 이거 다시 말씀드리면 서점에 가면 없을 수도 있지만 한번 서점에 전화하고 가서, 예, 나왔다 그러면 꼭 한 번씩 읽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